예, 오늘은 어, 저희 분야하고는 조금 거리가 좀 있는데 어, 어, 디지털 전환 어, 이 기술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자 하는 시간을 어, 가지려고 합니다. 스페이스뱅크의 이원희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이원희 대표입니다.
어, 스페이스뱅크는 어, 무엇을 하는 회사입니까?
아, 네. 저희는 요즘 이제 기승전 디엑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요.
네.
Low-code로 디지털 전환 디엑스 솔루션들을 만들어서 공급하고 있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디지털 전환은 무엇을 디지털 전환이라고 합니까?
음, 이게, 어, 예전에는 아이티라고 얘기하던 걸 지금은 이제 기승전 다 디엑스라고 얘기하는데 이 디엑스라고 하는 digital transformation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네.
그래서 기존에 아날로그로 하던 일들을 디지털화 시키는 것도 디지털 전환이고 수작업의 일들을 자동화하는 것도 디지털 전환.
네. 네.
뭐 서버 인프라로 보면 on-premise에 이제 서버에 있던 거를 또 클라우드로 전환하는 것도 디지털 전환. 그래서 굉장히 이제 업무들이 여러 인더스트리에 있는 업무들이 데이터를 누구나 뭔가를 할 거면 데이터를 가지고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자동화시키고 클라우드화시키고 그다음에 시스템화시키는 일들이 디지털 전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회사는 언제 설립하셨습니까?
음, 이천십팔 년 칠월 그래서 칠 년 차 지금 되었습니다.
어, 그 전에는 그럼 디지털 전환 뭐 이런 걸 하는 회사에 계셨었나 보죠?
네, 어, 어떻게 보면 국내에서 아이티 사관학교라고 하는 LG 씨엔에스에서 어, 신입사원 개발자로 들어가서 십오 년 근무하고 네, 첫 회사자 마지막 회사로 퇴, 퇴사를 하고 창업을 했죠.
아, 그래. 어.
네.
LG 씨엔에스라는 회사는 에스아이 회사라고 해야 됩니까?
네, 맞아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에스아이라는 거 많이 에스아이 회사라고 돼 있는데 그 안에도 이제 알앤디 조직으로 솔루션도 만들고 플랫폼들도 하고 그 안에서 여러 가지 이제 뭐 하드웨어 비즈니스들도 일부 하고 있고요. 뭐 클라우드 비즈니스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럼 그 안에서 다 개발 일 하셨습니까?
네, 처음에는 개발자로 입사를 했고요.
네.
이제 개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이제 분석 설계를 해야 되는 이제, 어, 업무들을 좀 고도화돼서 맡고, 그 다음엔 주로 제가 이제 프로젝트 매니저라 해서 피엠 역할을 많이 했었고요.
음. 음.
또 약간 제가 이제 서비스 쪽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서 서비스 기획 그리고 신사업 기획 쪽도 이제 했었습니다.
음. 피엠 한다 그러면 예를 들어 LG CNS 안에도 굉장히 다양한 일들을 할 거 아닙니까?
음, 맞아요.
뭐 저 공공도 요즘 공공 할 수 있습니까?
어, 대기업은 못 들어가지만 대기업밖에 할 수 없는 규모는 또 대기업이 들어가죠.
네. 어, 뭐 공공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LG의 뭐 계열사들의 어떤 내부에 뭐 이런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면 가서 얘기 듣고 뭐 개발하고 하는 게 그게 피엠들이 하는 역할이에요.
네. 네. 맞아요. 네, 프로젝트가 이제 뭐 공공이나 기관들, 기업들이 원하는 시스템들이 어, 컨셉이 잡히면 그걸 이제 프로젝트화 시켜서 규모도 산정하고 거기 프로젝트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리소스 들어가는지들을 또 요구사항을 분석해서 팀을 구성해서 전체 프로젝트를 매니지먼트 하는 거죠. 시작과 끝까지.
그렇군요.
네.
대표님 그 회사를 설립하시기 전에 어쨌든 그 큰 기업에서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는데 피엠 하실 때 가장 크게 했던 프로젝트는 뭡니까?
네. 어, 방송센터 구축이요.
방송센터?
네, 저 한 십 년 좀 넘게 디엠씨 센터 구축을 했었어요.
예.
네, 국내에서 어떻게 보면 디지털 전환, 기존에 이제 케이블 방송들을 디지털로 전환하는 거기 위해서는 이제 디지털 방송센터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러려면 이제, 어, 방송 headend 단에 여러 가지 시스템 구성, 그리고 그 스트림을 받아서 어, 단말단에 셋탑박스나 이런 디바이스 단에서 신호를 받아서 서비스로 구현하는 거를, 어, 전체적으로 총괄했던 피엠을 했었었어요. 네.
그쪽 피엠하고 가장 거리가 좀 뭐랄까요? 그 방송 쪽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방송 쪽의 디지털 전환인데 방송 쪽의 디지털 전환과 가장 멀다라고 생각되는 프로젝트는 또 뭐가 있었을까, 있습니까?
네. 아, 가장 멀다고 생각했던 거는 뭐 제가 이제 주로 있었던 사업부가 방송통신 미디어 쪽이어서 주로 방송통신 미디어 쪽을 많이 했지만, 어, 다른 사업부는 이제 마케팅 쪽도 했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래서 마케팅 전략 쪽, 그리고 음, 아니죠, 뭐 이제 계열사, 네, 글로벌 마케팅 전략, 그리고 글로벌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실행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task plan들 계획해서 이제 기술적으로 풀어주고 적용하고 실행하는 일들, 네, 그런 것들도 했었어요.
어, LG 씨엔에스의 마케팅 전략이요. 그러면 아, 계열사. 어, 여러 가지로 하셨군요.
맞아요. 네.
스페이스뱅크는 그러면 어, 무슨 회사라고 딱 우리가 정의를 할 수 있겠습니까?
음.
디엑스 하는 기업?
음.
디엑스 에스아이 기업?
네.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까?
근데 단순히 에스아이라고 얘기하면, 어, 좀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면 원하는 걸 얘기하면 용역으로 다 만들어준다. 뭐 이런 개념이에요. 아이티를.
하청업체로 뭐 생각하, <laughs> 약간 좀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맞아요. 네.
네.
아니에요.
<laughs> 예.
그게 사실은 뭐 업계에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고 대부분 아이티 회사에서 하고 있는데 저희는 low-code base로 솔루션들을 개발합니다.
예. 아, 예, 예, 예. Low-code base로.
네. 그래서, 어, low, 엘오더블유, 코드를 적게 써서 개발하는 방법을 low-code 개발 방법론이라고 하는데 이 low-code 개발 방법으로 하다 보면 기존의 아이티를 구성하기 위해서 들이던 리소스의, 어, 이십분의 일
Low-code라는 게 뭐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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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정도를 들여서도 동일한 아웃풋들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이제 개발 방법론이에요. 네.
음.
그래서 어, 이 low-code 개발 방법론을 가지고 자체적인 회사의 솔루션들, 관제 솔루션, 로봇 관제, 뭐 시설 관제, 그다음에 이제 뭐 vital care 관제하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관제 솔루션들로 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데이터 포탈 형태의 데이터 허브도 저희가 이제 솔루션화 시켜서 기업마다 데이터 허브가 필요하면 그걸 쉽게 커스텀해서 솔루션을 공급하는 형태로 그걸 low-code로 만든 거죠.
어. 아.
네.
거기서 low code라면 그 코드는 어떤 코드를 얘기하는 겁니까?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개발자가 개발할 때, 어, 백 줄의 코드를 써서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 하면 한 줄 한 줄.
음. 음. C 코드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language.
Language.
예, 예.
네, 어, 개발하기 위한 여러 가지 language가 있는데 그 C 코드나 또는 뭐 자바나 여러 가지 코드 language가 있고 파이썬도 있지만 그런 코드를 백 줄을 써서 개발하던 방식을 한 다섯 줄만 해도 한 이십 배, 어, 나머지 이십 배 코드들은 생성이 되는 거예요.
네. 음. 아.
네. 사람에 관여하지 않고 기본적으로 그 안에 모듈화 되어 있는 것들을 사용해서 어, 그러다 보면 이제 다섯 줄만 코딩하면 동일하게 예전에 하던 백 줄이 만들어지니까 사람의 리소스가 적게 들겠죠.
아. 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게 세, 뭐, 세 줄이나 다섯 줄 썼을 때 아까 말씀하신 대로 백 줄 정도로 쫙 만들어줄 수 있는 뭔가 어떤 그, 뭐 인공지능 같은 기술이 쓰이는 겁니까?
음, 대부분 이제, 어, 모듈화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click and drag만 해도 굉장히 시-, 복잡하게 여러 코딩을 해야 만들어질 수 있는 기능들이 쉽게 구현이 되고, 약간 블럭 코딩처럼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가져다가 구성을 하면 쉽게 앱도 만들고 플랫폼도 만들고 대시보드도 만들고, 개발자가 아니라도 누구나 그런 응용 시스템들을 만들 수 있게 하는 개발 방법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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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모듈은 그러면 어디 뭐 공개되어 있는 걸 갖고 와서 쓰시는 겁니까? 아니면 직접 뭐 만들어 놓은 걸 쓰시는 겁니까?
음, 오픈되어 있는 소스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오픈 소스 기반으로 해서 저희 회사가 만들어진 별도의 이제 검색 엔진이라든지 데이터 처리하는 엔진이나 이런 엔진들은 저희가 또 내재화 시켜서 이제 솔루션화 시키는 거예요.
음.
네.
그렇군요. low-code로 그런 걸 만들었을 때의 가장 큰 장점은 뭡니까?
음, 저희가 이제 보면 코로나를 겪으면서 일하는 방법이 많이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옛날처럼 뭐 개발자들이 주말에 나와서 일을 한다든지 또 뭐 야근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일을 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사람은 그대로 일을 하지만 일하는 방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옛날처럼 똑같은 일의 방식을 고수했을 때 생각보다 예전처럼 비슷한 품질의 결과물이 안 나오는 거죠. 예.
음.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굉장히 지금 현재 어 여러 가지 이제 그런 프로젝트를 통해서 실제로 가동을 해보면 규모가 큰 프로젝트, 복잡도가 높은 프로젝트들은 사람의 dependency가 높게 일을 했던 것들은 다 프로젝트가 망가져요.
음.
네.
음, 맞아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뭐 공공도 민간도 규모를 크게 한 시스템들이 기술 부채가 높아지고 그런 시스템들이 계속 뭔가 디벨롭이 안 되고 그리고 레거시가 점점 더 엔지니어들이 있지만 내용이 파악이 안 되고 네, 뭐 그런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람의 관여도를 최대한 덜 들이면 복잡도가 낮은 시스템이 되고 그 복잡도가 낮은 시스템은 기술 부채가 낮아져서 유지하기가 더 좋아지는 그런 효율이 좋은 시스템이 되는 거죠.
음. 음.
네.
오늘 그 저희 채널에 나오신 이유는 아마, 어, 잠재 고객이라고 생각되어지는 어떤 제조, 어,
음. 네, 네.
첨단 산업인데요. 저희가 저희라고 얘기하는 게 저희는 뭐 그 업은 아니지만 그 업에 관련돼 있는 분들, 어, 회사들을 소개하는 첨단 기술이죠.
네. 네.
뭐 무슨 첨단 재료를 합성하거나 뭐 만들어내거나 장비를 만들거나 하는데, 어, 이런 제조업체들의 어, 디지털 전환 보시기에는 어떻습니까?
그쵸. 네. 음. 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어, 원천 기술들이 너무나 중요하고 우리 뿌리 기술들이 또 굉장히 많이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이 기술 베이스를 어떻게 보면 지금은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기술, 에이아이 기술 이런 것들을 쉽게 붙여서 이제 도약하고 새로운 기술들을 이게 음, 응용해야 되는 시점이거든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이 주가 되는 이 원천 기술이나 뿌리 기술에 중심을 두다 보니까 이 소프트웨어가 적용하는 게 부담스러워하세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많이 두고 있지, 있기가 힘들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요즘 많이 흔히들 하는 지피티, 에이아이, 자동화, 디지털 전환 이런 걸 우리 이 소부장 기업들도 도입을 하고 싶은데 아이티 기업처럼 도입하기엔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내가, 어, 내가 원하는 게 뭔지도 잘 모르겠고, 또 하려니까 돈도 많이 들 것 같고, 뭐 약간 그런 겁니까?
그렇죠. 내부에서 다 해결하기가 힘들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주로 어디 쪽 일을 좀 많이 하셨습니까? 어떤 일을 지금 많이 하고 계십니까?
어, 저희가 지금 이제 가장 많이 이제 확장하고 있는 영역은 관제 솔루션.
관제? 뭐에 대한 관제입니까?
네. 어, 사실 저희 입장에서 관제 솔루션은 그 밑에 단에 어, 디바이스, 소재, 부품, 장비 여러 가지 디바이스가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다음 아이오티 things, 아이오티 센서들이 될 수도 있고요.
네. 센서들, 네.
그런 것들의 데이터를 받아서
네.
음, 어떤 데이터를 주냐에 따라서 뭘 모니터링 할 건지 시나리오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 시나리오를 구성하는 걸 low-code로 구성을 하고요.
음. 네.
기존에 뭐 육 개월, 일 년 걸리던 게 저희는 뭐 한 달, 두 달이면 끝나는 거죠.
육 개월, 일 년 걸렸다는 개발이요?
네, 그렇죠.
아, 그렇게 빨리 끝납니까?
네.
어, 그렇군요. 그럼 비용도 그 정도로 싸게 받습니까?
네. 그렇죠.
아, 그래요?
네, 그럼요.
어,
기간이 짧아지면 저희가 들어가는 리소스도 절감이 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고객의 리소스가 절감이 되세요.
어,
기간이 짧아지면 담당자도 바쁜데 여기에 막 육 개월, 일 년 잡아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네.
지금 그 제가 그냥 어 뭐 구체적으로 엄청 뭐 치열하게 조사해 본 건 아니지만 얼핏 봤을 때 어 소규모 회사들 뭐 매출액이 뭐 몇백억대 가는 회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음. 음. 네.
거의 수작업이 되게 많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한 땀 한 땀 기능 하나하나 function을 구현하기 위해서 엔지니어들이 코드를 어, 저희는 하이 코드라고 표현을 하는데 하이 코드 형태로 line by line으로 코딩을 하죠.
네, 네, 네,
네, 여전히 그런 방식으로 대부분 만디를 만들어 놨고 대부분의 가구, 가지고 있는 레거시 시스템들은 다 그런 식으로 개발을 했죠.
네, 네.
네.
음, 그렇군요. 로코드 어, 개발 기법이라고 해야 됩니까?
네, 네.
그 기법은 스페이스뱅크 아니라 하더라도 여러 기업들이 그러면 어, 이 방법론으로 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봐야 됩니까?
음. 네. 어, 가트너 조사에 의하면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대부분의 아이티 시스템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low-code로 전환된다고 그래요.
네, 그렇군요.
그만큼 빠르게 전환이 되는 게, 어, 굉장히 많은 툴들이 나와 있고요.
네,
한 이삼백여 개의 이제 low-code tool이나 이런 것들 오픈 또는 뭐 전문 솔루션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저희는, 어, 툴은 툴일 뿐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툴은 어떻게 보면 뭐 제조업에 특화되어 있는 low-code tool도 있고 앱을 만드는 데 특화되어 있는 툴들도 있고 대시보드를 쉽게 만드는 거에 특화된 툴들도 있는데 이것들을 가지고 어디까지 해봤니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저희 보통은 이제 이런 low-code로 현재는 대시보드 정도의 형상들을 간단한 앱 만드는 형태 그런 데까지 갔는데 저희는 이제 관제나 빅데이터 플랫폼 이런 것들 굉장히 고도화된, 어, 규모가 큰 시스템들을 low-code로 만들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죠.
음, 다 low-code를 쓰지만 우린 경험이 많다, 뭐.
네. 네. 그렇죠. 어디까지 해봤니? 끝까지 가봤다.
어, 어, 아, 끝까지 가봤습니까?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뭐 큰 통신사나 뭐 대기업에서도 쓸 수 있는 규모의 복잡도가 높은 시스템을 low-code로 구현을 했으니까요.
네. 아, 그래요.
네.
유지보수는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음, 그렇죠.
어, 그건 뭐 계약을 맺고 이렇게 하는 겁니까? 네.
네, 보통 이제 기술 지원들을 저희가 해드리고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내재하고 싶으신 영역이 있으시면 저희가 이제 교육도 같이 해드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개발했던 형상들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뭐 사실 구축하는 에스아이 형태로 하면 이런 부분들이 지속 가능하기가 힘들어요.
네. 네. 네.
계약 베이스로 끊어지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솔루션을 만들어서 어, 공급을 해드리고 기술에 대한 것들을 저희가 책임지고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지금 솔루션이 지금 크게 몇 개 정도 있습니까?
저희 육 대 솔루션이 있고요.
한번 하나씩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네네. 하나는 이제 관제 솔루션.
네.
에이아이오티 라이트라고 하는 이제 관제 솔루션.
네.
이 관제 솔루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어, 엣지단에 things나 장비들이 붙어서 어, 어떨 때는 로봇을 관제하거나 또는 어떨 때는 안전을 관제하거나 어떨 때는 이제 시설, 시설을 모니터링하거나 뭐 스마트 시티 모니터링하는 형태로 다양하게 응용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어, 이, 이러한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 다 다른 형태의 시스템이거든요.
네.
근데 이걸 하나의 관제에서 한다는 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거는 어, low-code 플랫폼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아요. 네.
네.
그 응용을 굉장히 쉽고 빠르게 이제 커스텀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리고 네, 데이터 허브.
데이터 허브? 네. 네.
데이터 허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예전에 있던 회사에서도 빅데이터 플랫폼을 하나 만드는데 뭐 몇백 명, 백 몇십 명이 들어가서 일 년, 이 년이 걸려서 굉장히 큰 시스템을 어마무시한 비용을 들여서 이제 구축을 하는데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큰 기업의 enterprise들이나 전유하는 그런 시스템이었죠.
어.
예. 근데 그걸 low-code로 개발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뭐 두 달 정도 기간에 뭐 중소기업들도 그런 지식 기반의 전용 포탈들을 구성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네.
클라우, 어, 어, 클로랩 라이트 이건 뭡니까?
네, 클로랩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이제 디지털 전환인데 어, 기존에 우리가 피씨나 이 로컬에 있는 자원들을 이용해서 대부분 컴퓨팅 업무들을 했던 것들을 클라우드화 시킨 거고 그 클라우드의 자원을 가지고 어, 어떻게 이제 자원들을 배포하고 사용하는지들을 어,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음. 주로 어디서 씁니까, 이런 건?
학교. 네, 학교에 이제 오프라인 실습실들이 온라인 실습실이 되는 거고 요즘 이제 공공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공무원 분들이 업무를 하실 때 다 씬 클라이언트에서 클라우드 자원을 쓰셔가지고 예, 이제 다스라고 그러죠.
학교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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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군요. 지금 에이디 라이트, 이에스지 라이트, 세일즈 라이트 뭐 이것도 있는데.
네, 네.
네.
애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디지털 사이니지.
어.
그래서 기존에 굉장히 수작업으로 대부분 광고를 편성하고 배포하고 리포트를 만들던, 만들던 일들을 자동화시키고 플랫폼화시켜서 어, 지역 로컬 베이스로 대부분 비즈니스를 하던 것들을 통합해서 한 군데서 뭐 전국구나 글로벌로 이렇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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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에스지는요?
이에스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것도 사실 다 결국은 저희 입장에서는 굉장히 다른 솔루션처럼 보이지만 다 데이터 기반의 동일한 아키텍처예요.
어.
그래서 이에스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이제 지금 어떻게 보면 어 해외 진출이나 수출을 위해서 이에스지 평가들을 받고 있거든요.
네.
근데 이 평가라고 하는 게 굉장히 어 형식적인 경우가 많고 그리고 그 평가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이에스지 지표별로 데이터들이 있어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그 데이터를 차곡차곡 뭐 시점별로 어, archiving해서 관리하는 포탈을 갖고 있기 힘들죠. 재무 데이터는 이카운 뭐 이알피로 관리를 하는데 이런 비재무 데이터는 관리할 수 있는 포탈들이 잘 없죠.
음.
예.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람이 수기로 하는 게 아니고 자동화 로봇으로 데이터를 수집해서 만들고 그 데이터를 모니터링하고 지표별로 어, 어, 전일 대비 또는 전월 대비 뭐 탄소 배출량이 증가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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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세일즈라이트는 이제 프랜차이즈 매출 관리나 경영지원 플랫폼.
네네. 그것도 이제 데이터들을 일일이 엑셀로 하던 것들을 디지털로 전환해서 자동화시킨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렇군요. 이 솔루션을 관통하는 어, 특성은 빅데이터, 뭐 키워드는 빅데이터, 뭐 무슨 low-code, 뭐 개발 기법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포함된 건데, 그냥 제가 볼 때는 어, 이런 솔루션이 커스터마이징이 안 됩니까?
네. 음. 아, 커스터마이징 되죠.
돼요.
쉽게 되죠.
아, 그렇군요.
네. 그쵸.
어,
왜냐하면 low-code기 때문에 어, 그런 응용을 표현하는 거에 리소스가 부담이 없죠.
음,
예.
그렇군요. 이거 뭐 서비스 제공하신 건데 솔루션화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저희가 솔루션을 만들어서 공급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어.
왜냐하면 사실은 대부분 우리가 하고 있는 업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하시지만 그게 디지털 전환됐을 때 어떤 형태로 가야 될지 잘 모르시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뭐 아주 또 디테일한 거는 실제로 그거를 활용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또, 어, 어, 물론 그 니즈를 잘 알면 뭐 또 다행이겠지만 본인들도 잘 모르는 경우도 있기도 하고.
네. 네네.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는 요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좀 특화되어 있는 솔루션처럼 보이지만 그 밑단에는 dataset이 기본이고요.
예, 그래서.
그 데이터를 가지고 어떻게 응용을 빠르고 쉽게 표현할 수 있느냐.
음,
그건 이제 low-code로 저희가 해소를 하는 거예요.
음, 음. 이런 소부장 쪽이면은 데이터 허브나 에이아이오티 쪽, 라이트 쪽, 이쪽이 관제 솔루션이 좀 많이 쓰일 수 있겠다라는 거군요.
라이트. 네, 관제 솔루션. 네. 네, 맞습니다. 보면 저희가 소부장 기업들을 만나보면 대부분 이제 장비 장치의 데이터가 있고, 근데 그 데이터가 통합돼서 보거나 또는 어, 원격에서 모니터링 하거나 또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 가지 예지 보전이나 여러 가지 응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랑 결합할 수 있는 것들을 하려면 데이터가 쌓여야 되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그런 인프라를 어, 도입하는 거에 부담을 많이 느끼시는 기업들이 많으셔요. 그걸 쉽게 어, 이제 low-code 솔루션으로 이제 도입을 하는 거죠.
네.
네.
회사는 한 오 년 뒤에 한 어떤 규모로 성장해 있을까요?
음.
그런 비전 뭐 이런 것들 있습니까?
네. 어, 저희는 어, 지금 현재 뭐 한국벤처투자에서 일부 투자를 받긴 했지만 어, 어떻게 보면 이 low-code가 시장 자체가 굉장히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거에 따라서 저희 회사가 하고 있는 비즈니스 영역도 뭐, 뭐 규모도 폭발적으로 성장을 할 거라고 보고, 저희가 회사 안에서 이제 목표하는 거는 뭐 오 년 안에 음, 아이피오 하는 것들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 지금 상장되어 있는 기업 중에 어, 피어로 좀 물릴 수 있을 만한 기업들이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 뭐 어디가 있을까요? 티라유텍 뭐, 뭐 이런 회사들.
네네. 네, 저희가 이제 뭐 로봇 관제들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 자체적으로 솔루션을 빠르게 확보하고 싶은 곳들, 네, 그런 곳들은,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 피오씨나 뭐 개념 검증을 하기 위해서 뭐 일, 이 주 안에 뭔가를 보여줘야 되는 경우들도 low-code로 굉장히 빠르게 적용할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요즘 이제 로봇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폭발적으로 성장하는데 그런 영역에서도 저희가 low-code 적용할 수 있는 영역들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 지금 그 예전에 그 뉴스 기사나 이런 데서 보면은 공간 공유 플랫폼 뭐 이런 거 그런 사업도 하세요?
음. 네네. 네, 제일 처음에 창업했을 때 저희가 이제 메인 비즈니스들이 데이터를 다루는 거다 보니까 공간 데이터를 제일 처음에 다루는 것들을 시작을 했었고, 어, 실제로 이제 공공에서 오픈되어 있는 그런 데이터가 아니고, 어, 맵에서나 이런 게 보여지지 않는 이제 공간에 대한 사용률, 어떤 공간들이 지금, 어, 사용 가능한 유휴 공간인가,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분석하고 그걸 플랫폼화 서비스를 했었거든요.
공간 데이터라면 어떤 공간? 네.
예, 지금 현재는 이제 그 서비스를 더 이상 운영하고 있지는 않는데, 저희가 데이터를 제일 처음에 다뤘던 게 이제 proptech 영역이라서, 네, 그래서 회사 이름도 스페이스뱅크로 시작했습니다.
네. 음. 아, 대표님 뭐 좋은 고객들 많이 만드시고 성공 사례 많이 만들어서 뭐, 어, 우리 뭐 우리 플랫폼에도 채널이 좀 여러 개가 있거든요.
네.
예. 서, 어, success story를 좀 얘기할 수 있는 채널에 한번 나와서 좀 얘기도 나중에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